안녕하세요. 성경 속 잠깐만 시간입니다. 설교 시간에 자세히 다룰 수 없었던 그러나 알아두면 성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경의 지식이나 배경, 성경의 상식 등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9번째 시간인데요. 성경 속 패션쇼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던져준 옷에 대한 궁금증으로 시작했다가 여러 가지 찾아본 자료들 속에서 성경 속에 나타난 옷의 의미를 새롭게 이해했는데요. 오늘 한 번 더 옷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성경 속에 나타난 옷에 대하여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 이 말씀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민수기 15장 37절에서 39절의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긴 겉옷 또는 소매 없는 외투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입었는데요. 그것을 탈릿이라고 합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남자들이 이불처럼 생긴 긴 외투를 걸쳤습니다. 옷이 흔하지 않던 시대에 한 벌뿐인 겉옷은 여러 용도로 사용되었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 권위를 나타내는 상징이 되기도 했습니다. 왕은 왕으로서의 권위가, 선지자는 선지자로서의 권위가 자신의 겉옷 한 벌에 상징적으로 담겨 있었습니다. 이러한 겉옷을 남에게 줌으로써 권위가 상대방에게 전가될 수 있었고 겉옷을 갈아입는 예식을 통해 새로운 권위가 주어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 민수기 말씀에 근거하여 겉옷의 끝에는 반드시 술을 달아야 했습니다. 술을 달지 않는 겉옷은 그냥 보자기일 뿐 탈릿이라는 겉옷으로 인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탈릿은 결국 이러한 술을 달 수 있도록 만든 옷, 바로 외투 겉옷이었습니다. 제가 이것을 화면에 띄워놓았는데요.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대인들은 반드시 기도할 때에는 이 탈릿을 두르도록 했고요. 또 민수기 말씀 속에 나타난 것처럼 술이 달린 겉옷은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을 잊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관습에 의하면 죽은 사람을 묻을 때 한쪽 술이 잘린 겉옷을 시체에 두르고 장사 지내게 됩니다. 한쪽 귀퉁이에 술을 잘라내면 그 겉옷은 겉옷으로서의 제구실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데, 이렇게 술을 잘라낸 걸 시체에 두르는 이유는 그 사람이 이제 죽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죽었으므로 더 이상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또 옷이 흔하지 않던 시대에 때로는 술이 달린 겉옷은 대대로 물려받는 옷으로서 가족 관계가 없는 외부인이 함부로 만질 수 없는 부분일 정도로 그만큼 소중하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문화적으로, 종교적으로 겉옷과 그 옷에 달린 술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성경 속에는 옷에 대하여 언급하지 않고서도 할 수 있는 이야기일 것 같은데 굳이 옷에 대하여 언급하여 이 이야기가 가지는 중요성을 나타내고 그 옷을 언급함으로 그 메시지가 더 선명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성경에 나오는 옷 이야기를 몇 가지만 알아볼까요? 구약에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말씀의 배경이 되는 이스라엘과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습니다. 사무엘상 15장에 보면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설 때에 사울이 그의 겉 옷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이 뜻을 돌이켜 주시도록 사무엘의 겉 옷자락을 붙잡고 간청합니다. 그런데 옷이 찢어졌다고 합니다. 웬만한 힘으로는 통으로 된 옷이 찢어질 것 같지 않은데 찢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선지자 사무엘의 겉 옷자락에 있는 옷단 술 하나가 찢어지는 사태가 발생한 것입니다. 이 부분 역시 겉옷에, 옷 끝자락에 있는 옷단 술과 관련된 것입니다. 그들이 가졌던 종교적 문화적 배경에서 보면 엄청나게 충격적인 사건인 것처럼 사울의 행한 일이 그와 같이 충격적인 일이었다라는 것을 암시해 주는 것입니다. 사울왕 자신도 그런 일을 당했습니다. 다윗은 엔게디 동굴에서 사울의 겉 옷자락을 벤 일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은 다름 아닌 겉 옷가에 있는, 옷 끝에 있는 옷단 술입니다. 애써 4개의 술을 모두 자를 필요도 없었습니다. 하나만 잘라도 이미 그 겉옷은 치명적인 손상을 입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충격적인 일인지 다윗이 그 옷술만 가지고도 괴로워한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문화에서 보면 죽인 것도 아니고 상처를 주거나 협박한 것도 아니고 다만 옷자락을 벤 것을 가지고 무얼 그리 오버하는가 생각하겠지만 이 겉옷과 술의 의미를 알면 다윗의 모습이 이해가 됩니다. 솔로몬의 나라를 여로보암에게 나누어 주시는 말씀에도 굳이 옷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열왕기상 11장에 보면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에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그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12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네게 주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것을 읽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말씀이 아주 사실적으로 그리고 충격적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이 옷의 이야기는 신약에도 나타납니다. 신약에는 12년 동안 혈루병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만졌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옷의 단을 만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옷 어느 부분을 만졌는지 분명하지는 않지만 헬라어 성경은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옷에 매듭지어 달려 있었던 옷술을 만진 것입니다. 가족 관계가 없는 외부인은 함부로 만질 수 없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것은 부정한 일이었고 일반 사람은 수치스럽게 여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혈루병으로 인하여 정결하지 못한 이 여인을 향하여 딸아라고 다정하게 불러주신 것입니다. 이 성경의 이야기를 읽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마도 충격을 받을 것입니다. 이들은 이렇게 겉옷의 의미가 남달랐고 그 옷에 달린 술에도 특별한 의미가 부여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을 생각하면 성경 속의 이야기가 좀 달라 보이고 특별해지는 것들이 있죠. 우리가 겉옷 이야기를 하면서 남에게 겉옷을 줌으로써 권위가 상대방에게 전가될 수 있었고 겉옷을 갈아입는 예식을 통해 새로운 권위가 주어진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대로 벳바게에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사람들이 그 앞길에 자신들의 겉옷을 펼쳐 깔았습니다. 무리들이 예수님의 앞길에 자신들의 권위와 정체성이 담긴 겉옷을 깔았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권위 아래 순종한다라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과 스데반의 이야기 속에서도 보면 사도행전 7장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겉옷과 관련된 성경시대의 의미와 함께 이러한 겉옷을 남의 발 밑에 둔다라는 말이 주는 특별한 의미를 알 때 최초 순교자인 스데반과 관련된 사울의 역할에 대한 궁금증도 쉽게 풀리게 됩니다. 스데반을 돌로 치기에 사람들이 거추장스러운 겉옷을 벗어서 사울의 발 앞에 둔 게 아닙니다. 사울 시대에는 겉옷을 남의 발 밑에 둔다라는 것은 자신의 권위를 남에게 온전히 맡기고 순복한다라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를 볼 때 사울은 스데반을 끌고 나온 무리들을 총지휘하는 리더의 입장에 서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6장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세를 얻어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가편 투표를 하였고, 그들은 자신들의 수장인 사울의 발밑에 겉옷을 맡김으로 사울의 재가를 기다렸고 사울은 이들의 행위를 허락하는 가편 투표를 했을 것입니다. 이 또한 옷을 통하여 그 말씀에 대한 풍성한 정보와 이해를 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소년이 자라서 성인으로 데뷔하는 성인식이 있었습니다. 소년 시절 입고 있던 겉옷을 벗고 성인의 겉옷으로 갈아입는 예식에서 분위기가 절정에 달아오르는데요. 겉옷을 갈아입음으로 새로운 신분과 권위가 주어졌던 문화적, 종교적 배경을 이해할 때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라는 것은 믿음으로 새로운 신분이 주어진 그리스도인들의 위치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변화를 새로운 겉옷을 입는 것으로 종종 묘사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에 보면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분명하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이해인 수녀님의 시로 마칠까 합니다. 옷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에 한번 묵상해 볼 만합니다. 제목은 다른 옷은 입을 수가 없네입니다.
하늘에도 연못이 있네 소리치다 깨어난 아침. 창문을 열고 다시 올려다본 하늘. 꿈에 본 하늘이 하도 반가워 나는 그만 그 하늘에 푹 빠지고 말았네. 내 몸에, 내 혼에 푸른 물이 깊이 들어 이제 다른 옷은 입을 수가 없네. 예수님을 안 이상 우리는 다른 옷을 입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고백도 이와 마찬가지라 생각이 듭니다. 이제 성경을 읽다가 옷 이야기가 나오면 그 의미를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겠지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성경 속 잠깐만, 성경 속 패션쇼였습니다.